안녕하세요. 한국기상산업기술원 장비사업실 정영진 대리입니다. 2017년도 3월에 입사한 이래로 계속 AWS, 아소스 등 지상기상 관측 장비만 관리를 하다가 올해 처음 buoy 같은 해양기상 관측 장비 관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10m 해양기상 buoy를 동해 57지점에 계류를 하기 위해 동해 묵호항에 왔습니다. 저는 지금 군산항에 출장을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뒤에 보이는 노란색 10m 해양기상 buoy의 진수시험이 있었습니다. 진수시험 결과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돼서 오늘 바로 옆에 보이는 인양선을 따라 출항할 예정입니다. 오늘 출항을 해서 일요일 새벽쯤에 동해 묵호항에 도착할 것 같고요. 동해 묵호항에서 계류라인 선적 등 최종 작업을 한 뒤에 고시지점으로 설치를 하러 갈 예정입니다. 기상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해양기상 buoy는 3m, 6m, 10m buoy가 있습니다. 이 중 3m와 10m는 원반형이고 6m는 선박형입니다. 해양기상 buoy는 주로 먼바다에서 풍향풍속, 기온과 습도, 기압, 파고, 수온 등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보통 buoy 크기마다 설치할 수 있는 센서의 수가 다른데 10m buoy는 다른 buoy에 비해서 크고 내부 공간도 넓습니다. 많은 센서들이 달려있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게 해양기상 관측을 할 수 있습니다. 동해바다에 설치되는 10m 해양기상 buoy는 6m buoy보다 먼 바다에 설치되어 원해에서 유입되는 위험기상을 사전에 감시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buoy에서 관측되는 자료는 선박의 안전운항, 해난사고 예방 등을 위해 실시간 기상감시 및 예보자료로 활용됩니다. 10m 해양기상 buoy는 장애 예방을 위해 분기마다 1회 정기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양기상 buoy 같은 경우 해양기상 관측 지침에 따라 종합정비를 실시하는데요. 10m buoy는 3년 1회 정비를 합니다. 종합정비 시기가 도래한 buoy는 육상으로 인양하여 본체 세척 및 도장, 계류장비 교체, 기상관측 장비 검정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해양기상 buoy로부터 고품질 관측자료 확보를 통해 기상감시 체계를 강화하고 안전한 바닷길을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